안녕하세요, 강력한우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지난번에 투뿔 A등급의 설도를 했었어요. 설도에서 제일 먼저 살코기 있는 부분을 육사시미로 할 건데요. 대구나 이런 데에서는 뭉티기라는 표현으로 쓰기도 하고, 우리가 얘기하는 육회는 얇게 잡채용으로 썰어서 양념을 해서 노른자랑 해서 먹는 건데, 요거는 바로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뭉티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육사시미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. 145g 정도에 되는 거고, 이렇게 보이세요? 요거 자체가 이렇게 빨간 부분이 더 많아서 저희 강력한우에서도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죠. 완전 찰져요. 거의 뭐 반죽한 저기처럼 너무 찰져서 진짜 사시미라는 말을 표현을 왜 쓰는지 참치의 부위처럼 저기 하죠. 요렇게 얘도 같이 옆에 썰어줄 건데요. 너무 손질이 잘 돼 있어서 할 게 별도로 없었어요. 근막이나 이런 것들도 제거를 다 되어 있고, 사시미 부위, 육회 부위는 기름이 없는 부위가 더 맛있습니다. 그걸로 많이 하시죠. 이렇게 나왔는데요. 찍어 먹는 소스는 두 가지예요. 제일 손쉬운 거는 참기름에 소금, 후추를 넣어서 먹는 방법이고, 저희는 고추장에 살짝 해서 먹는 방법을 지난번에도 한번 같이 보셨던 것 같아요. 없는 재료지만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. 마늘 있으면 마늘로 해주시면 좋은데 다진 마늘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있는 재료로 양념만, 어차피 소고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약간의 간 정도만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저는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아서요. 제가 보니까 육회를 할 때는 꼭 마늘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근데 육사시미는 그냥 찍어 먹는 용도라서 소금 기름장도 되게 좋아요. 저희 지역 근처에는 고추장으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생강초 있으면 생강초까지도 같이 곁들여서 락교나 이런 걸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육사시미가 완성이 됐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거 진짜 생고기가 아닐 정도로 식감이 미쳤어요. 엄청 부드럽고요. 그리고 생고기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누린내도 전혀 없고요. 물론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하나도 이런 향이나 그런 게 없고, 그리고 식감이 부드러운데 찰지고 그러면서도 되게 꼬독꼬독하면서도 쫄깃쫄깃한 맛. 이거를 어떻게 제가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왜 뭉티기 뭉티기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설도가 우둔보다는 사시미로 했을 때 좀 더 맛있는 부위인 것 같기는 해요. 우둔 자체는 살이 더 많은 부위이고 설도는 그 밑에 있다 보니까 근육이 조금 덜 발달된 부위인 것 같아서 조금 더 연한 부위인 것 같아서 사시미로 먹었을 땐 더 맛있는 것 같은데, 여러분들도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강력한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다음 편에는 다른 설도의 부위로 또 어떤 조리 방법으로 올지 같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댓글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